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전유진입니다. 절 지금까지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위로도 많이 되고 많이 웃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지 않았다면 제가 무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없었을 텐데 많이 응원해주셔서 제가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힘을 많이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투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한초임입니다. 어, 이번 본선 삼 차 메들리 팀 미션에서 제가 아쉽게 탈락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저를 위해 지금까지 응원해주시고 투표해주신 우리 팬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어, 이렇게 아쉽게 미스트롯 투와는 이별을 하게 되었지만 앞으로 다른 모습, 더 다양하고 새로운 모습의 한초임으로 다가갈 테니까 저 한초임 잊지 말고 꼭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남아있는 참가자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매주 목요일 본방사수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 한초임도 꼭 잊지 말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어, 한초임이었습니다.
다나다나 밝은 다나 <laughs> 김다나입니다. 어, 미스트롯 촬영하면서 어, 소중한 추억들도 많이 생기고 너무 많이 배우고 그래서 행복하게 늘 지내다가 이렇게 또 끝이 나니까 아쉽고 막 그래요. 집에 가기 싫어! <laughs> 그래도 음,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시청자분들께 방송에서 자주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김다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름처럼 다나 노래 듣고 아픈 데가 다 나으세요. <laughs> 지금까지 김다나였습니다. I love you. 여기까지.
너무 잘했다.
그리고 아 <laughs> 의사님이 너무 잘했대요. 감독님 이거 보고 계시죠? 어, 인사를 못 드리고 나와서 이 인사 영상 끝나고 인사드리는데요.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고 그리고 제작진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 미스트롯 하면서 되게 많이 공부하고 되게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어, 좋은 동료들도 많이 생기고 어, 언니 동생들도 생기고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도 너무 연락 잘하고 있고 저도 미스트롯 시청하면서 열심히 투표 남아있는 동생들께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 뵙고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눈물 날 것 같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표정부자 성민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미스트롯투는 저에게 정말 값진 선물인 것 같아요. 미스트롯투를 하면서 착하고 실력 좋은 언니들과 동생들을 만나서 제가 더 성장을 하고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에 힘입어 더 열심히 하는 성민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스트롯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지입니다. 어, 아쉽게도 저는 여기서 여러분과 어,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미스트롯투에서 노래하는 동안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관심과 응원과 사랑 많이 받았고요. 앞으로 또 더 좋은 무대에서 또 더 좋은 노래로 여러분께 가슴 따뜻한 음악, 가슴 따뜻한 트로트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또 곧 뵐 거니까요. 영지의 트로트 꼭 계속 기다려주시고 믿어주시고 그리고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박주희입니다. 어, 미스트롯과 함께 박주도 열심히 노래했는데 아쉽게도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승패를 떠나서 어, 우리 음, 아, 이쁜 후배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겁고 저한테는 아주 좋은 경험이 되고 또 많은 공부가 됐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앞으로 박주희는 네, 또 좋은 노래와 음악으로 여러분한테 가수 박주희로 예, 열심히 활동할 거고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롯 남아있는 다른 참가자 여러분들한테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동안 박주희를 응원해 주셨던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다래야, 박주희 응원해줘서 감사합니다. 그 인사 한번 해줘. 고맙습니다.
쌍둥이 자매
트윈걸스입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저희 트윈걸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안타깝게도 여기서 탈락을 했지만 앞으로도 예쁜 모습과 많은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요. 저희 트윈걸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 감사합니다.